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이거 좀 봐봐요.
어, 금이에요.
금이에요.
자, 친구들, 그 데드레일이라고 아시나요?
판매.
그거 유명한 거더라고요. 그 게임 해봤는데 그건 조금 어렵고, 요거는 이제 그 좀비들이 스프렁키로 나오는 그런 스프렁키 레일.
이번엔 스프렁키. 스프렁키!
어, 그건데 요게 조금 더 쉬워요. 테리랑 해가지고 테리가 요걸로 한번 먼저 찍어보고 싶다 그래서 우리가 데드레일의 또 다른 스프렁키 버전 요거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부 다 사자.
자, 먼저 기차역에 이렇게 들어오면은, 자, 일단 어, 엄마는 석탄을 가방에다 이렇게 자루 이렇게 해가지고 상점 이를 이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루에 들어가거든요.
음, 종이 조금 더 중요해요, 저.
연료가 꽤나 중요해. 연료는 엄마가 챙길게요, 테리야.
어허. 신문지? 나 신문지 좀 하나 챙겨놓자. 나도 신문지 하나는 챙겨놓자.
나중에 골동품 같은 거를 잘 챙겨놓으면 좋습니다. 아, 여기에 이제
전 총을 샀어요, 매일. 어? 이 기차가 조금.
테리 석탄을 하나 샀나요?
아니요, 못 샀어요.
석탄을 사야지. 자, 우리 이제 기차는 누가 운전할 거죠?
아빠!
아이고, 어, 아빠가 운전 잘하죠. 엄마 연료를.
항상 아빠가 운전.
아, 연료가 좀 부족해. 석탄 갖고 온 사람 없어. 어, 아빠 넣었어, 석탄? 엄마도 석탄 하나 다 넣었습니다. 아, 석탄을 사와야 되는데 우리 테리 맨날 뭐부터 사나요?
청!
돈은 테리가 사고선 총부터 사고지.
신!
연료가 중요한데.
펜펜!
자, 여기서는 도끼를 줍니다. 우리 데드레일에서 삽을 주죠.
네.
저희가 아직 총을 잘 못 쓰고,
전 서요. 잘 서요.
어, 그 데드레일은 좀, 어, 멈춰, 멈춰, 너 이렇게 가다가 보면은 이렇게, 어, 여기 이제 좀비가 나오는데, 여기서, <laughs> 어, 스프렁키 좀비가 나옵니다.
어, 찝찝찝, 먼저, 먼저, 저는 먼저 낼게요. 오렌, 오렌, 오렌. 오렌 볼 거예요, 전.
좀 초록색인 스프렁키들이 나와.
전 오렌지 볼 거예요.
우리 테리가 핑키까지 봤거든요. 브러드 보고, 터너 보고.
아,
오, 오렌들.
오렌들이야!
어렵지 않게. 우리 테리는 이런 골동품을 챙겨서 나중에 팔도록 하고요. 엄마 아빠는 연료를 위해서 좀비들을 줍겠습니다.
넹. 어, 저, 이 오렌만 주울게요. 이 오렌 이쁘다.
네.
오렌 좀 보일까요?
자, 가자.
제, 제가 오렌 좀 보여줄게요.
오렌 보여줄 거예요? 오렌 좀비?
이렇게 생겼어요, 오렌지.
오, 오렌 좀비. 어우, 무섭습니다. 이 데드레일이 테리가 역시나 재밌는 건지 유튜브를 보고 한번 해보고 싶다 그랬는데 못 찾았었는데, 진짜 그때는 어, 그러니까 데드레일 그거였는데 우리가 해보니까 근데 은근히 재밌습니다.
스프렁키가 아니었어, 그 유튜버는. 가지고.
재밌는데 좀 어려워요. 무섭기도 하고요. 특히 밤에 너무
출발.
출발, 출발!
무섭더라고요. 오케이, 집.
먼저!
아직 기다려.
음, 가까운 데다 멈춰줍니다.
전 먼저 먼저 뜰게요. 전 먼저.
저희 먼저 내리겠습니다. 테리야, 근데 피 관리해야 돼요.
언니 보라색 먼저 가자.
좀비가 여기 뒤에서 때려도 죽긴 죽던데. 여기서 이렇게.
전 안에 들어갈게요.
응.
엄마 아빠, 엄마 아빠한테.
엄마 아빠가 다 죽여놨지 지금.
어.
그치. 이렇게 밖에서 안, 안 다치고 때릴 수 있습니다.
얘, 얘 열려도 되는데, 일단.
그 데드레일은 이렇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이 스프렁키는 이렇게 벽에서 일 차적으로 때리면 죽더라고요.
데드레일은 제가 딱 한 번 해봐가지고.
내가 들고 있는 거 다 열려요. 아니고, 다, 어, 엄마, 근데 내가 아까부터 요거 손상했어.
응. 뭐? 이게 밤에는 좀비들이 나와가지고, 어, 연료를 충분히 모아놓고 밤에는 기차를 타고 그냥 여행을 떠나는 걸 추천합니다.
찌찌찌
고수분들은 되게 멀리도 가던데 우리는 나중에 총을 든 애들이 나오면은 감당 못 하더라고요. 센 애들이 나와서 멀리서 총을, 소총, 권총 말고 테리야 소총 이런 건 사면 안 되나?
아이,
총 사기 전에 엄마랑 얘기 좀 하고 사자.
아,
음. 어, 밤이다.
안 돼!
오,
빨리 올라와. 빨리 출발하자. 아빠 출발.
야, 이 블랙 동산은 어떡해.
블랙 동산 엄마가 들게. 내려놔, 내려놔. 엄마가 들게. 어, 어디 갔어?
떨어져.
떨어졌어? 어디?
바닥에 떨어져.
어, 그냥 가자, 가자.
아이, 나 못 샀어.
가자, 가자.
못 샀어.
어, 테리 못 탔대, 테리 못 탔대. 탔어, 탔어, 출발. 어, 어디? 어, 아빠한테 공격한다. 내가 해줄게. 됐어. 밤에는 이렇게 위험합니다. 좀비들이 기차로 돕니다. 조심하세요.
엄마 일로 오잖아.
어, 엄마 여기 있어. 엄마 뒤에 있어.
어, 네.
너, 넌 앞에 있어 보이지? 상대방한테는 그렇게 보이는데 엄마 지금 뒤에 있습니다.
블랙 끝에 있는데. 자, 건너뛸게요.
네, 밤에는 건너뜁시다. 연료 충분하니까. 어, 여기서 내렸다가는 좀비한테 그냥 좀비밥이 됩니다.
지금 몇 시지?
두시 어딨어요? 두시? 저,
시간 그 옆에. 거기는 미터가 우리가 거기 거기 시간. 오전 영 시인데요?
아, 그래요? 아직 두 시간 더 있어요. 세 시간 더 있어요.
음, 영 시, 세 시간. 음. 헉, 좀비들이 저기서 막 오고 있어요. 낮에 영, 연료를 충분히 모아놓고 이렇게.
마을인데요? 건너뛰어요?
안 돼, 마을은, 마을은 건너뛰면 안 돼.
마을 아니야, 건너뛰어야 돼. 아, 팔긴 해야 되는데 어떡하지? 멈춰봐.
아, 팔긴 해야 되는데, 진짜.
근데 여기 좀비들이 있을 텐데.
좀비 와요. 좀비.
좀비와 조금 이따 출발해보자. 그럼 테리야 기다려봐. 내리지 마봐. 그러니까 일단 해보는데, 어, 어, 누구야?
그치,
어, 어, 뭐야? 멈춰. 어떻게 하지? 뭔 소리지? 아, 위에, 아, 여기가 마을이라서 위에 총이 발사가 되는 건가? 좀비들이 오면?
어, 어, 그럼 안전하지.
그치, 그치. 그런 거 같아. 어, 안전한 거네. 우리는 연료를 빨리 태워놓자. 아, 그러네. 오, 마을은 좋은데요? 혹시 모르니까 테리를 지키기 위해서.
이게 돈들이 다 다.
테리야, 돈이면은 그 석탄 좀 사와야 된다.
어.
석탄 일단 두 개는 사야 돼. 아, 어, 날이 밝았습니다. 다 팔았어?
아니, 하나 남았어.
하나 남았어? 얼른 팔고.
얘 돈이 엄청 많아!
어, 좀 비싼 요런 소총 같은 기관총. 기관총을 사야 따다다다다다 쓸 수 있는 거 아니야? 이건 나중에 돈 모아서 쓰고. 요, 요것도 비싸다. 소총, 아. 아, 붕대? 붕대 쓸 줄 알아, 근데?
아니, 못 써.
그럼 붕대 일단 그래도 두, 두, 십 원이니까 두 개 사놔. 그렇지. 그, 누가 갖고 있을까? 엄마가?
음, 좋아.
엄마가 하나 갖고 있어?
엄마가 하나 갖고 있어.
오케이.
엄마가 제일 먼저 죽는데, 근데.
아, 오케이, 이렇게. 아니야, 어차피 가방 뺄 수 있어. 붕대도 파네.
이거 뭐야?
이건 모르겠고, 일로 와. 일단 총 얼마 남았어? 오십 원짜리 있네. 저 소총 사, 소총. 아, 그 기, 기관총.
알겠어요.
왔어요?
네, 왔습니다.
가요?
출발!
엄마 잠깐 출발 아직 이것 좀 건조를 보여줘.
아직? 아니요? 왜? 권총도 있네? 권총 어떻게 버려?
어떻게 보이는 거지? 비네리아 나올 때 된 것 같은데.
벌써?
어, 나까지.
너 쪽으로 갔다가.
우와, 아직 어린이들.
나 어디 꼈다. 헉?
어, 살려주세요.
테리한테 갔다, 테리한테 갔다. 어, 안 돼, 안 돼, 테리. 다 엄마가 어차피 엄마 아빠가 다. 오, 금. 이거 돈 많이 주겠다. 골드컵.
집.
어, 여기, 여기까지 털고 끝인.
찝찝찝찝찝찝찝.
오, 너 벌써 빨리 나왔다. 아니, 레디다, 레디. 오, 레디 너무 빨라.
브로드 발견!
조심해.
브로드 왜지?
너 총 없어, 총? 멀리서 쏴야 된다, 총.
아니, 지금.
불어도 오래 걸려.
제가 브로드 좀 보여줄게요.
안에서 째, 안에서 째.
브로드 이렇게 생겼어요.
응.
글리치.
가자.
출발.
헉, 밤이다. 이제 끝까지 달려야 합니다.
몇 시야?
몇 시야? 열한 시지?
오 아저씨.
열 시야? 아, 아홉 시다. 자, 이렇게 해서 데드레일보다 조금, 음, 좀비들이 편하죠.
스프랑키 좀비.
근데 이따가 보면은 되게 센 스프렁키들이 나와가지고 저희도 오래 살지 못하더라고요.
핑키 하트.
선샤인, 선샤인.
어, 어, 미스터 선? 어디? 미스터 선?
메타스.
어, 저기 미스터 선.
여긴 민서서선 안녕.
오, 오, 깜짝이야. 어, 좀비로부터 보호해주는 거 맞겠지?
들어오시는 분.
연료를 일단 내가 있는 것 좀 채워놓고. 오, 마을 좋네요. 마을이 좋은 곳이었군요. 저 위에 있는 총이 백이라고 써있던 게 총알들인 것 같아. 그, 그동안 우리를 지켜주는 거야.
브로드 양동이가 막아주는 것 같다.
어, 양동이가 막아줘서 지금 이 머리가 지금 대머리가 되면서 이렇게. 대리 혼자 들어가지 마라. 아이고, 야, 아이고.
실수.
일단 엄마가 한번 해볼게. 붕대. 이거 한번 처음 써보거든요. 아, 붕대가 필요합니다. 그럼 하나 내려서 얘를 장비에서 붕대를 이렇게 눌러보겠습니다. 되는지. 한 번도 아까, 어, 됐다.
응, 살았어.
오케이. 근데 피 없다. 조심해, 테리야.
피도 한 칸이잖아.
어, 조심해야 돼. 돈 모아서 엄마 아빠도 총을 마련을 해야 돼. 근데 붕대를 쓴다고 피가 풀로 차는 건 아니네요. 피가 좀 있으면 차긴 차는데 테리 아직 노란 피입니다. 출발! 근데 최대 몇 명까지래?
네 명.
최대야? 뒤에 안 눌러봤어?
응. 어, 못 눌러줘.
아, 그럼 시참을 못 하겠네. 우리 말고 한 명만 가는 거잖아. <laughs> 어.
<laughs> 뭐야?
왜?
뭐 있어, 왼쪽에.
왼쪽에?
이쪽에.
어, 아야, 쟤네. 미스터 트리다.
트리, 트리.
어, 미스터 트리. 아니야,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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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비네리아 아니야, 쟤네?
어, 비네리아 발견!
어, 안녕.
그지?
하지마. 어, 뭐야, 뭐야.
왜 그래? 왜? 안 가, 안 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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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서 뭐가 날 공격해.
아빠 올려야 되겠다. 칠십오 킬로그램까지. 최대.
어, 마을이다. 어, 마을이다. 다 팔았어, 테리? 아빠는 돈 얼마 있어? 테리 돈 얼마 있어?
난 돈 빵원인데요.
어, 아빠 것도 하나 사줘. 탄약, 탄, 아빠 거 사고 죽지 않아. 아빠도 일로 와. 아빠 이것도 샷건 하나 사.
내가?
나 보여? 어, 너가 사야지.
내가? 아, 자.
응, 아빠가, 아빠도 들고 있어, 샷건 하나. 갑시다, 갑시다, 연료.
김태리는 아빠를 안 사주고 싶은가 봐요.
그니까. 야, 엄마 아빠도 있...
난 내 돈이 조금 더 소중한데.
아, 그렇긴 한데, 우리가 있어야지. 어머, 얘는 내가 넣어놓겠습니다.
아니야, 내, 내가 어떻게 걸쳐놓고.
아, 너가 걸쳐놓은 거였어? <laughs> 아.
엄마가 총알, 총 아래 안 사서.
총알이 없어서 그러는 거다, 나는.
어, 나 총알이 있는데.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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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총알이 없어, 나는. 지금 이거 쓸 수가 없네. 데드 레일을 여기서 좀 연습하고 저희도 한번 해보고 싶긴 하거든요.
집.
집.
어, 쟤 뭐야. 아우, 야, 야. 난 총알 없어.
난 괜찮아. 오, 우와.
야, 너무 많은데?
집 되겠는데?
어, 일단, 일단, 어우.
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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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그냥 떠나자. 어때? 아니야?
아니야, 난, 난 최대한.
피 있어, 너? 너 앞서가지 마라, 조심해. 집이 너무 많다, 여기. 엄마 붕, 핑키가 있어, 여기?
핑키, 핑키!
아, 우리가 아까 죽었던 곳이구나, 여기가. 핑키가 어디 있어, 근데?
핑키가 의사야, 간호사야.
어, 얘가 핑키야! 안녕, 핑키야! 어, 근데 핑키는 공격을 안 해?
핑키가 간호사야.
얘 왜 가만히 있어?
핑키는 간호사야.
어. 어, 여기 십자가, 뭐, 골든 십자가 이런 게 있어.
닌 누구야?
쓰레기 버리고. 뭔지 모르지만.
제빈!
이거 챙기고.
재진이랑 핑키 발견.
매우 가치 있는. 테리가 챙길래?
어.
어. 이쪽 교회로 들어와.
아니야, 엄마가 챙겨놔서.
엄마 챙겨올까?
어.
그치, 가야 될 수도 있으니까. 일단 엄마 챙겨올게.
뭔 소리야?
와, 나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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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돈들을 챙겨야.
어디 갔지? 오케이. 제빈, 제빈. 제빈도 내가 죽였어.
제빈 재봤어요.
오케이. 제빈이 쎄? 오케이, 빨리 가, 가야 되나? 이제, 이제 됐나?
나 빨간 피.
핑키는, 핑키는 살,
중요한 거 없나? 오, 여기 붕대 있다, 붕대! 붕대 내가 챙길게.
핑키는 살리는 게 우선인가 봐.
스네이크 오일? 뭔지 모르겠지만 일단 챙기겠습니다.
또 살아있는 거 있나 봐.
핑키.
소리가 나.
빨리 가자, 일단. 웬만큼 챙긴 것 같아.
난 이 핑키를 들고 다니겠어.
어, 마을이다. 마을 너무 좋아요. 마을에서 얼른. 헉! 마을도 오래 못 있었겠다, 나중에는.
왜?
샷건 탄창 사서 엄마 줘.
Yes, sir.
근데 샷건이 내가 이거 기관총인 줄 알았는데 샷건이네. 아. 총알 얼마나 남았나요?
Why?
총알 없으면 우리 빨리 가야 돼.
삼십이, 삼십오.
삼십이? 어, 그러면 우리 일단 기차에 타자.
다 달라.
아, 다 달라? 그러니까 일단 기차에 타자. 지금 일단 기차에 타고 있어. 셋이 나 아침 되겠다. 다행이다. 그동안 마을이 제일 안전하네. 어?
굉장히
어? 마을이 제일 안전해.
깡통 불어불어.
와, 아침이다. 잠깐 샷건 한번 써볼까요, 우리? 총을?
<coughs>
오! 오, 레디. 오, 한 방에. 오, 좋네요, 샷건. 오, 이 총이, 총알이 무제한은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근데. 오, 확실히 좋습니다.
총알을 많이 사놔야 돼, 그러니까.
어, 그니까. 인벤토리가 이쪽으로 가야 있어서 좀 불편해요.
어, 운이는, 운이는 컴퓨터가 아니라 핸드폰이잖아.
이렇게. 아, 이거 핸드폰이라 그런 거야?
어, 어.
컴퓨터는 이게 다 보여? 어, 어떻게 할래, 테리야?
와.
샷건으로 조금 쏘고 갈까, 그러면?
어때?
여기서 좀, 어, 저기 온다.
이기. 도끼 도끼 도끼. 그래, 미안한데, 응.
어, 오렌이라서 내가 안 쐈는데.
우린 절로 가자.
<gasps> 제빈 세다.
음.
테리야, 테리야, 혼자 가면 어떡해?
엄마, 나도 혼자 가고 싶긴 않았어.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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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못 사, 너?
야, 엄,
어? 아, 얘네, 아! 핑키가 계속 살려. 핑키가 좀비들을 살립니다. 오, 핑키가 힐러네. 좀비의 힐러 핑키였습니다. 붕대는 챙겨서 여보, 뭐 그 장비하기 누르면 돼. 어, 뭐야, 또 누구 있어? 출발하자, 출발하자. 안 되겠다.
잠깐만, 나 아직 출발해야 돼.
안에서 출발 안 하는데.
엄마, 조금만.
어, 여기 금이다.
금? 나 금 아까 거기에서 구했는데.
어. 어, 금. 어, 여기도 금 또 있어.
나 알아.
두 개 다 가져가.
금 있어.
여기 금, 여기랑 저기 두 개.
알아.
이렇게 약간 이렇게 보호막처럼 쎄, 씌어 있었잖아.
응.
핑키가 걔네 피를 계속 채워주는 거였어. 핑키부터 죽여야 돼, 무조건. 에, 다 쌌어, 챙겨.
야, 핑키, 불쌍해.
뭐야, 뭐야.
뭐, 마을? 아, 오, 이거 봐, 이거 봐. 얘네. 얘네, 얘네 뭐지?
으, 저 아파.
말, 말, 말. 터너, 터너. 총 쏘는 애들. 왔다.
말 좋다.
오케이.
아, 용접이 있었네.
오케이, 안 떨어진다. 이거 제트 열기하면 싸죠?
아니, 그냥 싸졌어.
<laughs> 왜 느꼈어요?
<laughs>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 엄마 아빠가. 야, 그게 왜 갔어?
미안해.
재설정해야 되나?
재설정.
어, 떨어졌다. 오케이, 다행이다.
떨어졌다.
출발.
오, 여기 여덟 개인데 집이?
왜, 왜, 왜? <gasps> 아, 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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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laughs> 여기.
안 돼.
아, 잠깐 멈춰. 좀 멀리 떨어지려나? 어떻게 갈 거야? 이제는 쉬운 집은 없는 것 같아. 아까 같은 마을이 나오면.
우와.
헉? 이건 또 뭐야? 어, 좀
뭐 아래
오, 여기 먼저.
살짝만 멈춰봐.
엄마가
보여?
뭐 해야 돼? 내려와야 돼.
너희가 엄마.
만약에 너무, 아, 들어가자, 들어가자,
점점해진다.
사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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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들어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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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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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빨리 운전해, 운전해.
아니야, 아빠가 운전해. 괜찮아. 아직 아무도 안 와. 아빠 운전해.
연료, 연료 안 채워도.
아, 나 있어.
마을, 마을!
출발, 출발.
코앞에 마을!
아, 코앞에 마을?
코앞에 마을.
오케이. 아, 그러네. 코앞에 마을인데 우리 팔 것도 없는데. 연료라도 채워놓고 가면 되겠다, 여기서. 팔 건 이제 없잖아, 그치?
오렌이랑 핑키.
근데 얘네도 총알이 무제한이 아니야. 지금 밤 하루니까 빨리 연료를 다 채워놓고 가득 담아놔야 돼, 우리가. 우리 요번에는 밤이 길 것 같아. 연료 풀로 채웠어? 그럼 나 가방만 풀로 채울게. 어, 누구야?
여기 오렌이랑 핑키 누워있을 건데.
어! 쟤네 총 없다.
어?
가야 돼, 가, 아니네, 총 있네.
어? 아, 죽었어.
가야 돼. 어, 너 죽었어. 내가 붕대 줄게.
아,
아빠 가야 될 것 같아. 일단 가자. 가야 될 것 같아. 나도 죽겠다. 나도 죽겠다. 아, 쟤네 총알 없다. 아빠 출발해, 일단. 나 죽겠다. 아, 나 죽었어. 여기까지네. 아, 우리가 총알이 쟤네가 무제한이 아닌데. 모두 죽었대. 오케이. <gasps> 육만 미터. 거의 한 시간 했어. 태리야, 이거 재밌어?
응, 응, 응,
안 무서워? 근데 이건 좀 쉬운 버전이야, 알지? 데드 레일을 진짜로 한번 해봐야지.
응, 응, 응.
어? 해볼 수 있겠어? <laughs> 우리 그러면 오늘은 요거 데드 레일과 비슷한 스프렁키가 좀비가 생기는 무슨 스프렁키 레일인가 뭐 이름이 따로 있는데 저희가 따로 링크를 하나 올려드릴게요.
그런 그래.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또 만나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안녕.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